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추석을 맞아 한가위 특집쇼에 출연한다는 소식을 단독 입수했는데요. 언제 어디서 방송되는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추석을 맞아 한가위 특집쇼에 출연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바로 티비조선 추석 특집 달뜨는 소리라는 프로그램에 출격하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티비조선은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구월 이십일 밤 열 시 특집쇼 달뜨는 소리를 방송한다고 밝혔는데요. 티비조선 한가위 특집쇼 달뜨는 소리는 김다현 양은 물론 미스트롯 멤버들과 다양한 장르의 국가대표급 아티스트가 만나 고품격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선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티비조선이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코로나로 몸과 마음이 지친 시청자들의 마음에 위로가 될 무대들을 선보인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한가위 특집쇼 달뜨는 소리에서는 미스트롯 탑세븐 멤버들과 미스 레인보우, 그리고 레전드 가수들이 한 팀이 되어 트롯부터 시작해 케이팝, 팝송까지 다채로운 장르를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여 색다른 케미를 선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차세대 트롯 요정인 김다현 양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함께 타 장르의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 무대까지 추석맞이 스페셜 무대를 준비한다고 하니 벌써부터 기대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다현 양은 풍성하고 다채로운 레퍼토리로 남녀노소 모든 시청자들에게 귀호강, 눈호강을 시켜드리겠다는 다짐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김다현 양을 비롯해 트롯 걸들과 함께 콜라보 무대를 펼칠 가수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가운데 과연 어떤 풍성한 무대들이 한가위 추석 안방을 흥과 감동으로 물들일지 벌써부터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추석 특집 달뜨는 소리에서 김다현 양이 어떤 노래를 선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선녀 같아.
달이 뜬다.
목소리가 또 성숙해졌어.
달이 뜬다. 둥근 달이 영암 고을에 뜬다.
목소리가 또 성숙해졌어. 와, 오, 뭐야, 뭐야? 천재야. 갑자기 댄스 타임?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이뻐라, 이뻐라.
아, 예쁘다. 월출산 천왕봉에 보름달이 뜬다. 둥근 둥근 달이 뜬다. 달이 뜬다. 달이 뜬다. 에야 대야 어서와 대야. 아리랑 동동 쓰리랑 동동 달 보는 아리랑 님 보는 아리랑 서호가 몽해들에 풍년이 온다. 풍년이 온다. 풍년이 온다. 지와 찾아줬구나. 에야 대야 어서와 대야. 아리랑 동동 쓰리랑 동동 달 보는 아리랑 님 보는 아리랑.
다현이 물 만났네.
목화 진지고 흥겹게 부네. 흥타령 부네. 흥타령 부네. 장가천이라네. 용실도령 목화찜 에야 대야 어서와 대야. 아리랑 동동 랑 동동 님 보는 아리랑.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데? 아 이뻐. 어머. 아 이뻐. 어머. 진짜 이쁘다. 어. 우와!
와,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진짜 잘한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골목 담장은 달빛을 반기네. 봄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큰 추위로 견뎌내 나무의 뿌리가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나는 꿈이는 참 아름다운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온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너무 잘해.
아, 예뻐.
어, 오늘 언제 준비를 했어요?
아름다운 나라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Oh my God.
오지로 태평성대가 아 여기로구나. 내 자랑 바로라. 순진한 건이요 백발이 되누나 막을 수 없었고 진나라 시왕도 어쩔 수 없었네. 뱃놀이 가잔다. 어야디야 어기야 차 어기야 디여 차 만경창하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몸을 실리어 배를 띄워라. 갈매기로 벗을 삼고 장파에 배를 띄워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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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장파 경장파 에헤야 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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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 차.
목소리 똑같아.